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브롤스타즈를 할 건데요. 네. 저 역시 팸 있고 저가 새로 생긴 페니를 보여드렸나요? 그 페니 있어. 페니랑 파이퍼 두 개 얻었죠. 네, 이거는 저가 아는 형. 이거는 이 킹은 트로피가 3000 넘어서 막 보도 있고 막 그래요. 그리고 저의 친형, 저 옆에 있는 제시는 저의 그냥 친한 형입니다. 네, 킹님 빨리 준비해 주십시오. 빰빰. 네, 킹 그때 만났던 그 물풍선, 물폭탄 알죠? 물폭탄에서 만났던 그 형입니다.
야, 너 왜?
네, 저거 지금 생명인데 저 죽으면 안 되겠군요. 아, 그래? 주영아, 이제 우리 끄자.
있어, 있어.
저 시바견이라도 죽이면 돼. 저 니타를 죽이면 돼. 아. 나가기, 나가기, 다 나가기. 그럼 이제 팀 나간 다음에 이제 끄자. 네, 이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알리, 알리, 알리.